오 위는 쿠쿠전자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씨알피엘 에이치티알 일공일공 에프더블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최신형 내솥과 코딩이 적용된 이기압 취사 가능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십 인용 제품으로 최소 두 끼는 먹는 사 인 이상 가족에게 적당하죠. 이기압은 고화력 취사가 가능합니다. 딱딱한 곡물도 내부까지 익혀 차지고 쫀득쫀득한 밥맛을 구현하죠. 또한 무압 취사 가능 제품이죠. 무압 선택 시 촉촉하고 고슬고슬한 밥맛을 구현합니다. 추가적인 압력이 없는 무가압 상태를 유지시켜줍니다. 냄비 밥과 비슷하죠. 찰진 밥, 부드러운 밥, 구수한 밥까지 맛을 조절할 수 있고요. 취사하는 도중에 재료를 넣어 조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명 오픈 쿠킹이죠. 재가열 보온과 백미쾌속, 잡곡 쾌속 취사도 됩니다. 에코 스테인리스 내솥을 사용했습니다. 내솥의 손잡이, 코팅 부분을 제외하고 전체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죠. swirl black shine 코팅의 커브드 형태입니다. 음성 안내, 다이렉트 터치, 자동 세척이 가능하고요. 에너지아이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가 달렸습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으로 소비 전력은 천사백오십오 와트입니다. 무게는 팔 점 칠 킬로그램이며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삼백일 밀리미터, 이백팔십구 밀리미터, 사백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사 위는 쿠첸 백이십일 플러스 씨알티알피에스 일공칠일 비더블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쿠첸 고급형 라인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취사 시 내부 기압이 이 점 일 기압까지 올라갑니다. 딱딱한 곡물을 안쪽까지 부드럽게 익힐 수 있어 현미나 잡곡밥 취사에 좋죠. 냉동 보관밥 메뉴로 취사하면 냉동 보관을 하다가 해동을 해도 갓 지은 밥처럼 고슬고슬한 밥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보온 시간을 줄일 수 있어 에너지 절감 효과도 얻을 수 있고요. 또한 저압 취사 시에는 밥알의 식감이 살아나고 고압 취사 시에는 찰지고 쫀득한 밥맛을 기대할 수 있죠. 밥맛 조절이 가능하고요. 백미쾌속 및 잡곡 쾌속 취사가 되죠. 내솥은 삼일육 티아이 스테인리스 내솥을 사용했죠. 열과 부식에 가장 강한 상위 등급의 스테인리스죠. 엣지 내솥입니다. 더욱 넓은 발열 면적의 엣지 각도를 통해 활발한 열의 대리 현상을 발생시켜 더욱 차지고 맛있는 밥맛을 구현하죠. 음성 안내가 가능하고요. 자동 세척도 되죠. 패킹 교체를 알려주고요.
써모가드로 밥솥 내부의 센서를 실리콘 캡으로 보호합니다. 내솥 불림이 가능하죠. 상온에서 불리는 것보다 시간을 단축하여 빠르고 청결하게 내솥을 세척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며 소비 전력은 천오백 와트입니다. 롤링식 터치 제품입니다. 언어는 한국어, 중국어, 영어가 나오고요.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삼백구십칠 밀리미터, 이백구십사 밀리미터, 삼백일 밀리미터입니다. 삼 위는 쿠쿠전자 트윈프레셔 씨알피케이에이치티에스 일공육공 에프더블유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상급 내솥을 사용한 최신형 가성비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스테인리스 내솥에 swirl black shine 코팅, 그리고 에어 버블을 모두 적용했죠. 게다가 다이렉트 터치를 적용했죠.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직관적으로 한 번에 선택하고 실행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자동 세척과 저소음 압력추를 달아 편의성을 높였네요. 이기압 고화력 취사가 가능하고요. 딱딱한 곡물도 내부까지 익혀 차지고 쫀득쫀득한 밥맛을 구현하죠. 또한 무압 취사 가능 제품이죠. 무압 선택 시 촉촉하고 보슬보슬한 밥맛을 구현합니다. 냄비 밥과 비슷하죠. 찰진 밥, 부드러운 밥, 구수한 밥까지 맛을 조절할 수 있고요. 취사하는 도중에 재료를 넣어 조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명 오픈 쿠킹이죠. 재가열 보온과 백미쾌속, 잡곡 회속 취사도 됩니다. 실내 밝기를 인식해 대기 전력을 스스로 낮춰 에너지 절감 모드로 전환하는 에어지 아이 기능은 물론이고요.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로 절전해줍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의 소비 전력 천사백오십오 와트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사백이십 밀리미터, 이백구십 밀리미터, 삼백삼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팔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이 위는 쿠쿠 CRPQS 일공이공 에프지엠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밥솥은 밥맛만 좋으면 된다는 생각을 가진 분들께 추천합니다. 기능에 충실하면서 최고의 가성비 제품이죠. 하단 열판을 통해 내솥을 압력 가열하는 방식입니다. 비압력 밥솥에 비해 압력과 화력이 높아 취사 시간이 짧고 밥맛도 좋은 편이죠. Wide and flat을 채택했네요. 내솥 바닥이 평평하고 넓어 열이 균일하고 넓게 대류하여 밥맛이 뛰어납니다. 또한 내솥을 다이아몬드 코팅 처리했죠. 찰지고 맛있는 밥맛을 선사합니다. 다이아몬드 코팅의 높은 열전도율로 고화력을 발생시킵니다. 활발한 열 대류로 밥맛을 높이고 고온, 고압, 고스팀에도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죠. 분리형 커버로 뚜껑 안에 커버를 분리해 세척이 가능합니다. 풀 스테인리스죠. 커버의 대부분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닦아 세척할 수 있죠. 밥솥의 패킹이 밀폐층과 지지층의 이중 구조입니다. 기존 패킹에 비해 향상된 밀폐력을 갖췄죠.
처음에 밥맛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맞춤 보온으로 보온 시 뚜껑을 열 때 물이 많이 흐를 경우나 밥 가장자리에 밥 퍼짐 현상이 생길 때 사용하기 적절하고요. 백미쾌속, 현미, 고화력, 누룽지, 찜, 죽까지 요리 기능에 담았네요. 음성 안내와 자동 세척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의 소비 전력 천백오십 와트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삼백구십오 밀리미터, 삼백사 밀리미터, 이백팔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칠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 위는 쿠첸 IR미작 씨제이에이치피에이에이일영이영 알에이치더블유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적당한 편의성을 갖춘 중급형 쿠첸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삼 단 이 제품입니다. 내솥 발열 면적이 약 이십오 퍼센트 넓어져 내솥 위아래 편차 없이 넓은 면적으로 고른 열분포가 가능하죠. 불 조절 아이알 센서가 달렸죠. 적외선 방식으로 사각지대 없이 화력과 온도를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무쇠 내솥에 차콜 세라믹 코팅이 됐고요. 쿠첸의 다른 제품처럼 명품 철정 내솥입니다. 엣지 내솥입니다. 더욱 넓은 발열 면적의 엣지 각도를 통해 활발한 열의 대리 현상을 발생시켜 더욱 차지고 맛있는 밥맛을 구현하죠. 또한 아이알 로드 패턴 디자인을 적용해 열을 내솥 전체에 빠르고 일정하게 전도시켜 가열 면적을 확대하고 고른 열 전달이 가능합니다. 자동 세척을 지원하는 건 매력적이죠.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의 소비 전력은 천사백 와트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삼백 밀리미터, 이백구십오 밀리미터, 사백십칠 밀리미터입니다. 단순한 게 최고다라는 말이 있죠. 밥솥 구매할 때에도 공감되는 말 중 하나입니다. 기능이 복잡한 걸 찾기보다는 간편하면서도 밥맛이 좋은 전기압력 밥솥을 찾으시는 분들이 적지 않죠. 이번 탑성비에서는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전기밥솥 순위를 찾아봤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